네, 이번 마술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품 구성을 보면요. 자, 롱 카드 3종 세트가 여러분들께 제공이 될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bicycle이 포함한 세트로 구매하셨다면요, bicycle도 한 덱이 여러분들께 제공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요, 이제 이 제품을 이용해서 어떻게 마술을 진행하느냐. 자, 일단은 먼저 롱 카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기본 롱 카드인데요. 기본 롱 카드인데 길이가 생각보다 그렇게 길지는 않아요. 근데 이게 왜 그러냐? 기존 같은 경우에는 제 엄지손가락 하나 정도만큼 길이가 더 돼 있었어요. 하지만 요즘 같은 경우에는요, 옷에 보면은 주머니 길이가 다양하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사이즈로 하는 게 가장 적당할까 고민하다가, 자, 요 정도 사이즈, bicycle 카드 한 2장 정도 사이즈가 되거든요. 네, 그 정도 길이로 하니까 가장 활용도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이즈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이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먼저 기본 스타일인 자, 3스페이드와 8스페이드로 바뀌는, 네, 이 롱 카드 사용 방법 먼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카드를 사용하기 위해서는요, 카드를 일단 3스페이드가 위로 올라오게 해서 주머니 안에다가 세팅을 합니다. 자, 주머니는 어느 주머니를 사용하시든 그건 관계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요, 이제 8스페이드를 찾아서 제일 카드 제일 위에다 이렇게 세팅을 해 놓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관객에게 8스페이드를 뽑게끔, 네, 포스라는 기술을 사용하면 되는 겁니다. 자, 가장 간단한 포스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잡고요. 그대로 드르르르륵 하시면 돼요. 그러다가 원한 데서 스톱하세요 라고 합니다. 스톱! 이랬어요. 자, 이 위치에서 스톱했어요. 그러면요, 그때 카드를 잡고 이렇게 들어 올리는데, 자, 요 세 손가락을 이용해서 제일 뒤에 있는 카드 하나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쑥 해서 탕! 빠른 속도로 해서 뽑고 툭 치고서 내려주시게 되면요, 8스페이드를 관객은 뽑게 됩니다. <clears throat> 자, 드르르륵 스톱! 네, 8스페이드를 내려놓으면서, 자, 이 카드, 당신께서 뽑으신 카드를 잘 보고 외워주세요. 저는 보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관객에게 줍니다. 그럼 관객은 8스페이드를 외우겠죠. 자, 그러고 나면요, 이제 다 외우셨나요? 라고 물어보고요. 자, 그러면요, 저는 이미 당신이 이 카드를 뽑을 거라는 거 알고 예언을 했습니다. 라고 하면서 주머니에서 이제 카드를 꺼냅니다. 카드를 꺼낼 때 이렇게 꺼내서 이제, 자, 스페이드 모양이 3개가 보이게끔 딱 꺼내면서 당신이 뽑은 카드는 바로 3스페이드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은 관객 입장에서 뭐라고 하겠어요? 8스페이드인데 마술사는 3스페이드라고 얘기하니까 어이없겠죠. 아니에요 라고 얘기할 거예요. 그러면요, 혹시 그러면 4? 하면서 하나 더 늘려서 보여줍니다. 그러면 아니요! 그러면 혹시 5?
아니요! 이럴 거예요. 자, 그러면 그때 알겠습니다. 그러면요, 쭉쭉쭉쭉쭉쭉이라는 말을 그냥 해가면서 쭉 뽑아서, 자, 당신이 뽑은 카드는요, 8 스페이드입니다. 라고 이야기해주면서 관객이 뽑은 카드와 확인을 딱 시켜주시면은, 네, 8 스페이드 성공. 자, 이게 원래 기본적인, 네, 카드, 롱 카드의 루틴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첫 번째 카드 사용하는 방법 알려드렸고요. 자, 이번엔 두 번째로, 자, 8 하트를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8 하트 같은 경우에는요, 준비물이 좀 필요해요. 자, 저는요, 자, 카드용 봉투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자, 카드용 봉투를 준비했고요. 여러분들 실제로 사용하실 때는요, 이 봉투는요, 약간 재질이 좀 두꺼운 것들 있잖아요. 네, 그런 것들을 사용해 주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카드 봉투를 사용하실 경우에 어떻게 하냐. 자, 요 끝부분 있잖아요. 끝부분을 살짝 오려내 주시고요. 그리고 요쪽 안쪽에 한번 싹 한 절반 정도만큼을 오려내 주세요. 자, 요런 식으로요. 자, 요런 식으로 해서 오려내 주시고요. 그러고 나서 엄지손가락 한 마디 정도가 될 정도의 길이만큼을 살짝 커팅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요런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런 모양이 나오게 되면요, 이제 이 제품을 어떻게 사용하느냐. 자, 8 하트가 위로 올라오게 해서, 자, 요 앞으로 이렇게 툭 튀어나오게 해서 뚜껑을 닫아줍니다. 자, 그리고 뒤에서 이제 반을 접어요. 접어서 요 뒷부분에다 이렇게 살짝 꽂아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세팅이 끝났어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주머니에다가 넣어줍니다. <clears throat> 자, 주머니에다 넣어주고요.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봉투 하나를 더 준비합니다. 그리고 이제 옆에다가 놔두고요. 이제 8 하트를 또 한번 포스를 해야겠죠? 그러면 8 하트를 찾습니다. 자, 8 하트 어디냐? 8 하트, 8 하트. 아, 여기 있네요. 8 하트를 찾아서요. 또 한번 똑같이 포스합니다. 자, 원하는 데서 스톱하세요. 스톱! 네, 좋습니다. 자, 이 카드라고 하면서 카드를 내려놓죠. 자, 그러고 나서 카드를 그냥 봅니다. 네. 아, 8 하트였네요. 8 하트를 제가 봉투 안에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라면서 자, 이렇게 집어넣고 닫아줍니다. 그리고 그대로 이제 주머니에다가 넣어줍니다. 주머니에다 넣어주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관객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자, 방금 이 8하트를 자, 어마어마한 마법의 힘으로 변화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하고서 자, 신호와 함께 하나, 둘, 셋이라고 외쳐주고요. 그러고 나서 한번 다시 꺼내보겠습니다 하면서 주머니에 넣어서 꺼낼 때는요, 어떤 걸 꺼내냐? 바로 이걸 꺼냅니다.
자, 롱 카드 있는 봉투를 꺼냅니다. 그러고서 이렇게 꺼내주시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살짝 옆으로 틀어서 이렇게 휘어져 있는 부분을 보여주면 안 됩니다. 그냥 이렇게 꺼내서 그대로 보여줍니다. 그러고 나서 손으로 자, 약지손가락과 새끼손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그러면서 엄지로 윗부분을 살짝 누른 상태에서 자, 뚜껑을 열어줍니다. 그러면요, 자연스럽게 이 두 손가락으로 앞부분을 지탱을 하게 되겠죠. 그러고 나서 이제 카드 앞부분을 꺼낼 때 자, 살짝 들어 올립니다. 그러면서 8하트죠. 자, 8하트가요. 후 하고요. 쭉쭉쭉쭉 하면서 자, 엄지손가락으로 뒤에서 당겨줍니다. 그러고 나서 쭉 당겨줘요. 그러면요, 뒷부분 어떻게 돼요? 이런 식으로 해서 자, 걸리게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뚝. 자, 이렇게까지 올라왔어요. 올라오면요, 그 상태에서 그냥 자, 요 바닥에다 이렇게 딱 내려놓습니다. 내려놓고요. 그대로 당겨주고요. 그대로 이렇게 잡고 짜잔 하고 보여주게 됩니다. 그러면요, 이게 이렇게 휘어져 있다는 게 아니라 펴져 있는 상태로 보여지게 되기 때문에 관객은 자, 안 그래도 작은 봉투에서 이렇게 큰 카드가 나왔다는 것 자체에도 놀라고요. 그리고 아까 분명히 8하트 일반 카드 사이즈로 넣어줬는데 이렇게 길게 늘어났다는 거에 놀랬고, 자, 두 번을 놀라게끔 만들 수 있는 마술입니다. 자, 그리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세 번째는요, 이제 보시다시피 다이아몬드 5와 클로버 3으로 이루어져 있죠. 자, 여기서는요, 이제 두 장의 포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 두 장의 카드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다이아몬드 5, 클로버 3을 찾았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 마술을 하기 위해서는요, 이제 편지 봉투가 필요합니다. 자, 저는 편의상 자, 이 카드를 접지 않고 하기 위해서 편지 봉투를 활용합니다. 자, 편지 봉투 두 개를 준비해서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서로 붙여줍니다. 한 장인 것처럼. 자, 그리고요, 한쪽 방향에다가 이제 3과 다이아몬드 5가 들어가 있는 자, 롱카드를 넣어주고요. 뒤집어서 이렇게 놔줍니다. 네, 그러고 나서 한쪽에다가 놔주고요. 아니면 그냥 이 상태에서 그냥 주머니에다가 넣어 놓습니다. 주머니에다가 넣어 놓고요. 이렇게 진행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께서 놔두는 위치는 여러분들 편한 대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번에는 포스를 이용해서 카드 두 장을 뽑을 건데요. 자, 두 명에게 물어봅니다. 두 명에게 스톱이라고 외쳐달라고 합니다. 자, 첫 번째 사람한테, 자, 카드가 이렇게 지나갈 때 원하는 데서 스톱하세요. 그래서 드르륵 스톱! 네, 좋습니다. 이 카드. 자, 이쪽 분도 한번 스톱 해보시겠어요? 드르륵 스톱! 네, 좋습니다. 이 카드. 자, 두 장의 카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면서 쫙 펼쳐주게 되면요. 자, 다이아몬드 5와 클로버 3이 되죠.
자, 그러면요, 이제 이 두 장의 카드를 잡아주고요. 그러고 나서 아까 꺼냈던 봉투를 꺼내줍니다. 꺼내줄 때 어느 방향으로 꺼내주냐. 자, 여기 세팅되어 있는 카드가 있는 쪽이 아닌 빈 봉투 방향으로 해서 꺼내줍니다. 그러고 나서 이 안에다가 카드를 넣어줘요. 자, 이 두 장의 카드를 봉투 안에다 넣었습니다 라고 하고 닫아주고요. 그 상태에서 자, 이 카드의 주문을 외우면요, 두 장의 카드가 한 장으로 붙습니다 라고 하면서 자, 뚜껑 부분을 잡고요. 흔들어줍니다. 흔들면서 수리수리 마수리 얍 하면서 은근슬쩍 뒤집어요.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신호와 함께 열고 안에 있는 카드를 꺼내게 되면요, 카드가 놀랍게도 이렇게 붙어서 나오게 됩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마술은 마무리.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이 봉투는요, 자연스럽게 그냥 접어서 주머니 안에다가 넣어주시거나 아니면 그냥 이대로 주머니에다 넣으셔도 관계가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뒤처리 깔끔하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러고 나서 확인하고 그대로 이 카드도 역시 in my pocket 해서 마무리를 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방금 이제 세 가지 연출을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이 연출하는 방법에서 활용됐던 이 봉투, 그리고 편지 봉투. 자, 이 두 가지 방법 같은 경우에는요, 그냥 어떤 카드든 상관없으니까 혼용하셔서 활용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요, 여러분들 선택은 여러분들께서 하셔서 응용도 잘 하셔서 재밌고 신기한 마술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